이곳은 포항제철소. 앞으로 이곳에서 엄청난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역대급 재난영화, 거대한 재난 속 끝까지 최선을 다한 영웅들의 이야기, 배우 공승연 주연의 태풍 재난영화 데드라인, 지금 시작합니다. 사건은 포항제철소에서 시작되는데
썩었네.
선배님, 선배님, 우산 좀 챙기십시오.
그래.
사무실에 선배님 우산만 4개가 넘습니다.
아, 그러냐? 안 그래도 마누라가 우산 좀 챙겨오라고 엄청 잔소리했는데. 야, 그나저나 마지막까지 정신 바짝 차려라. 여기 반경 1km 내에 물 찼단 소문 들리면 우리 그냥 바로 우양호하는 거야.
선규는 우향우 정신이 뭐냐고 물어보는데
몰라? 우리 선배님들이 여기 영일만 허벌판에 처음 제철소 세울 때 이거 성공 못하면 그냥 우양호 해가지고 다 바닷물로 확 뛰어들자고 각오한 거. 야, 이것도 몰라? 아유, 이 꼰대 속으로 그러지?
제가요?
걸렸습니다.
야, 나 땐 태풍 한 번 나면 그냥 사나흘 꼴딱 샜어. 하루 이틀 새는 거 일도 아니야.
이렇게 보니 정말 꼰대 같아 보입니다.
네, 그럼 저는 우양호 대신 좌양자에서 공장 지키러 가보겠습니다.
그래.
꼰대력 만렙인 선규는 아재 개그로 받아칩니다.
야, 마셔라. 선배의 피 같은 커피.
항철은 선규에게 커피를 건네줍니다. 집에 가다 말고 어딘가에 차를 세우는 항철.
아우, 허리야. 아, 죽겠네. 나 왜 이러냐. 안 되겠다.
항철은 허리가 아파 잠깐 쉬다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엄청난 폭우로 인해 물이 차오르고 항철은 당황하는데 결국 물에 잠겨버리고 맙니다. 갑자기 울리는 경보음.
뭐야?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창밖을 확인하고는 충격에 빠집니다.
한국 철강 산업의 상징인 포항제철소마저 가동이 전면 중단된 가운데 정부가 제철소 측의 재난 대응 과정에 문제는 없었는지 과실 여부를 따지기 위한 조사에 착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포항 제철소에 도착한 윤아와 용재.
참혹한 현장을 목격하는데
물에 잠기지?
영재야, 냄새가 나냐?
무언가 냄새를 맡은 윤아는 뒤집혀 있는 차로 다가갑니다. 사원증을 발견한 윤아. 그런데 이때 누군가 막아서는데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KPBC 시사교양국 소속 오윤아 PD입니다. 산자부 시찰팀 방문 촬영차 왔습니다.
정부 시찰단은 다 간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돌아갔구나.
구라치다 딱 걸립니다.
주세요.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아니, 이거 안 되세요? 이거
이거 취재 방해입니다. 언론 탄압, 기물 파손.
뭐가 언론 탄압이고 뭐가 취재 방해예요? 여긴 국가 중요시설입니다. 허가된 구역의 촬영은 철저히 금지하고 있어요. 이건 보안팀에 넘깁니다.
이봐요. 여보세요. 아, 잠깐만요!
취재방에 결국 빡친 윤아.
주시죠. 메모리 카드.
보안팀에서 승낙받고 찾아가세요.
그럼 하나만 묻죠. 태풍은 왜 못 막았다고 생각하십니까?
말은 정확히 합시다. 우린 태풍을 못 막은 게 아닙니다.
<laughs> 이건 무슨 신박한 개소리.
현장 상황을 보고 무슨 신박한 개소리냐고 일침을 가하는데
제철소가 불타는 사진이 SNS에 수백 장, 수천 장이 퍼졌어요. 근데도 그게 정상적인 과정이라고요? 여기서 30년 넘게 살았는데 한 번도 그런 장면 본 적 없거든요. 제철소 건너편에서 50년 넘게 산 어르신들도 한 번도 못 봤다는 그 장면이 그게 정상입니까?
솔직하게 말하라는 말을 무시하고 자리를 피하는 동훈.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죠. 아니, 제대로 해명을 하든가.
무슨 문제라도 있습니까?
아주 중요한 인물인 재학이 등장합니다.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사실 그대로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분명히 그날 아침에 펑펑대는 폭발 소리를 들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도 여러 번. 알려지지 않은 다른 사고가 있었던 거죠. 혹시 인명피해도 있었나요? 아, 저는 오윤아 PD입니다. 원하시면 모자이크, 음성 변조 확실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오윤아 PD님, 혹시 고로 보신 적 있습니까?
네. 고로요?
제철소의 심장인 고로를 본 적 있냐고 물어보는 재학.
그 혹시 용광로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시네. 여긴 보통 용광로를 높을 고자를 써서 고로라고 부르죠. 큰 놈 한 100m 돼요. 근데 이 고로란 놈이 사람이랑 똑같습니다. 잘 먹고 잘 배출해야 탈이 없어요. 갓난 애기 다루듯이 아주 애지중지해야 되는데 탈이 나버렸죠.
그날의 사건을 암시하는 고로의 손상. 끝내 재학은 인터뷰를 하겠다고 합니다.
인터뷰 해드리죠. 단 악마의 편집 같은 건 절대 하지 않겠다 약속하시면.
그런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즘 그렇게 기본도 안 된 PD들이 많다면서요?
기레기들에게 일침을 가하는 재학.
태풍이 상륙하기 하루 전날 사건이 발생합니다.
각 공장별 침수 대비 현황입니다. 빗줄기가 거세지면서 영일만 해수면 수위가 점차 높아지고 있는데 현재 최대 풍속이 초속 49m까지.
뭐? 바람이 어제보다 더 세졌다는 거야? 저 모래주머니들은 잘 묶어놨지?
각 공장마다 안전 재결 완료했고 남분 쪽 통행도 전면 차단한 뒤에 필수 인력 제외하고는 모두 대피하도록 조치해놨습니다.
모든 준비를 마친 직원들.
이놈의 힌남노 이거. 비라도 좀 덜어매줘 오련만.
소장님, 긴급 속보입니다.
단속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영탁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제보다 태풍이 올라오는 속도가 4시간 정도 지금 빨라진 상태죠?
네, 제11호 태풍 힌남노가 당초 예상보다 더 빠른 속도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태풍이 더 심각해졌다는 뉴스를 보게 되는데
힌남노는 한반도로 북상하기 직전 일본 오키나와 남해상을 지나면서 주변의 열대성 대기압, 일종의 예비 태풍을 흡수해 사실상 두 개의 태풍이 합체된 매머드급 위력을 지니고 있는데요. 역대 가장 강력한 위력으로 남해안에 상륙하는 태풍이 될 것이라는 우려가 높아지는 가운데 당국은 안전사고.
제철소장 연결해 주세요.
대표이사님 전화입니다.
네, 대표님. 네?
고로를 모두 중지하라는 긴급 명령이 떨어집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인터뷰 시작할 텐데요. 처음부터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차근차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각 공장마다 침수에 대비해서 모래주머니로 차단막을 설치했고 대책본부 상황실을 가동하면서 태풍 대비를 아주 강화했습니다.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 그 초특급 태풍이라는 말에 그 얘기가 나오게 된 겁니다.
그 얘기라면
휴풍이요.
태풍 때문에 휴풍을 하자 그런 말씀입니까?
아니, 고로 하나 세우면 손실만 하루에 수십억씩 나는데
태풍 매미가 왔을 때도 고로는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50년 넘는 동안에 지나간 태풍만 해도 100번이 넘어요. 태풍 때문에 단 한 번이라도 고로를 멈춘 적이 있나요?
다들 휴풍을 해야 한다는 의견에 반발하는데
지금은 최악의 상황에 대비해야 합니다.
휴풍까지 해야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경영진의 결단입니다.
경영진들은 이미 결단을 내렸고
휴풍 대상은요?
5개 모두 휴풍합니다.
5개 모두 휴풍한다는 말에 모두 충격에 빠집니다.
그 고로는 1년 365일을 쉼없이 돌아갑니다. 밑에서 뜨거운 바람이 계속 불죠. 그 뜨거운 열풍이 철광석과 석탄을 녹여서 쇳물을 생산하는 겁니다.
그럼 그 휴풍이라는 게 그 바람을
끊어버리는 거죠. 고로의 숨통을 영영 끊는 걸 수도 있어요. 결국 휴풍은 시간과의 싸움이죠. 데드라인은 길어야 7일.
주어진 시간은 단 7일.
기한을 넘기면요?
고로는 죽습니다.
이 안에 공장이 32개예요. 고로가 멈추면 32개 공장이 다 멈춰버리는 거죠.
새로 지을 수는 없나요?
고로 하나 짓는데 대략 5천억? 그리고 생산 차질로 인한 손실만 한 대당 매일 수십억씩. 고로 5개 모두 멈춰버리면 거기다 곱하기 5.
<laughs> 아니, 무슨 억이 네 집 애 이름도 아니고. 아니, 대체 경영을 어떻게 생각하면. 아니, 선생님이 아니라 <laughs> 저 윗대가리. 아니, 저 윗분들 말이에요.
이분이 바로 그 윗대가리입니다.
아니, 근데 대체 어쩌자고 고로 5개를 죄다 멈춘 거랍니까?
그날의 진실이 담긴 사건 영상을 보여줍니다.
태풍이 쏟아붓는 차가운 비와 펄펄 끓는 쇳물이 만나기라도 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오전 2시 50분 현재 경북 포항에는 시간당 110mm 내외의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시작합시다.
2고로 휴풍 준비됐습니까?
2고로 휴풍 준비 완료됐습니다.
3고로 휴풍 준비됐습니까?
3고로 휴풍 준비 완료됐습니다.
4고로 휴풍 준비됐습니까?
4고로도 휴풍 준비 완료됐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난 고로.
4고로 휴풍 실시.
4고로 2301 열풍변 폐 확인. 7001 확인.
2고로 휴풍 실시.
서서히 숨을 죽이기 시작하는 쇳물을 바라보면서 다들 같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이대로 과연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예예. 아까 4시쯤 제철소에 물이 찬다고 해서 승인 절차 밟아서 공장 내 비상 방류구를 열었습니다.
물은 다 빠졌나요?
그 후로는 특이사항 없습니다.
혹시라도 변동사항 있으면 바로 연락 주세요.
아직까진 조용한 제철소.
생각보다 조용히 지나간 것 같지?
이 말은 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공장으로 복귀하겠습니다.
그래, 자네도 고생했어.
네.
삼선제 김희수 주임, 현위치 보고하세요. 삼선제 김희수입니다. 지금 공장 지하에 물이 차서요. 물이 너무 빨리 들어옵니다. 양수기 더 없어요? 방제가.
무슨 상황입니까?
물이 빠른 속도로 차올라 긴급 상황이 터지는데.
아니. 여보세요.
소장님, 아변 파출장입니다. 공장이 침수됐습니다.
방금까지도 별일 없었지 않습니까?
너무 순식간이라 물을 퍼낼 시간도 없이. 아무튼 아변 라인은 지하고 지상이든 다 잠겼습니다.
근데 지금 아변 쪽이라고 했어요?
현재 침수 중인 공장 CCTV입니다.
CCTV를 본 직원들은 패닉 상태에 빠지는데. 태풍으로 인해 제철소는 물바다가 되고 이때 연락이 되질 않는 삼고로.
삼고로 응답하세요. 들립니까?
사실 그때까지 삼고로가 휴풍을 안 한 상태였습니다.
휴풍을 하지 않은 상황.
그 휴풍에 들어가기 직전 상황이었습니다. 고로에서 쇳물을 만들어낼 때 가스가 생성되는데 휴풍이 끝나고 재가동하려면 그 가스가 필요해요. 그것마저 동시에 다 끊겨버리면 문제가 아주 복잡해집니다.
여기가 다 침수될 때까지 천 몇백 도의 샘물이 계속해서 끓고 있었다. 뭐 그런 얘기인가요?
삼고로 운전실 연결이 안 됩니다. 제가 직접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돼요. 지금 공장 곳곳이 침수로 너무 위험합니다.
지금 가장 시급한 건 삼고로 휴풍입니다.
송부장,
하지만 누군가는 가야만 하는 상황.
조심하세요.
휴풍 준비는 다 마쳤습니다. 이 삼고로의 휴풍 시간만 좀 늦추려고 했던 것뿐인데 그만 일이 벌어질 겁니다.
다급히 삼고로로 뛰어가는 송부장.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에서 쏴야 돼!
파트장으로부터 전화가 옵니다.
네.
공장장님, 용선 피트 침수됐습니다.
뭐라고요, 파트장님? 잘 안
다 들렸어요. 용선 피트가 용선 피트 침수됐다고요.
뭐야?
물이 다 차버렸습니다.
이제 막 생산된 펄펄 끓는 쇳물들이 제일 처음 옮겨지는 제강 공장도 순식간에 잠겨버렸습니다.
현재 용선 피트 상황이랍니다.
모두 물에 잠겨버린 용선 피트.
나 용선 피트로 가볼 테니까 여기 배수장을 좀 타게. 예.
유 과장, 방금 무슨 소리야? 거기 괜찮아?
공장장님! 공장장님! 우리 점점 뜨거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피해!
재련하고 남은 슬래그들이 폭발하기 시작하는데
대체 뭐가 터진 거죠?
저 연기가 저게 어디지? 어? 저게 가열로 쪽인가?
다들 피해요!
어?
가열로가 폭발할 것 같습니다. 어서!
일단 대피하라고. 어? 자, 이 과장, 사들이 빨리. 사들이 뭐해?
공장 내 직원분들은 입구 쪽 운전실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구 쪽.
조명이요. 나와!
네?
아, 나오라니까 당장. 여기 아무도 없어. 너랑 나밖에.
이쪽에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쪽에서 사이렌 소리 다 들려.
그럼 가열로 해서 불이 난 거군요.
합선입니다. 지하 칼버트가 다 침수됐어요.
태풍의 피해로 모든 전력이 끊어진 긴박한 상황.
제선, 제강, 아변, 공장 모두 전력 상실입니다.
제철소 내 모든 공장은
블랙아웃입니다.
어떻게든 휴풍전에 전기가 나가는 일만큼은 막아야 했어요. 고로 안에서 쇳물이 끓고 있을 때 정전이 되면 순간적으로 쇳물이 역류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대부분은 둘 중에 하나죠. 고로에 치명상을 입히거나 고로가 폭발하는 재앙을 맞게 되거나.
송부장, 괜찮아? 괜찮은 거지?
3고로 전력 모두 상실됐습니다.
결국 3고로는 전기가 완전히 끊겨버리는데 항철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지 계속 전화를 걸어보는 선규.
공장장님, 공장장님 들리십니까? 여기는 이 산소 운전실입니다. 현재 전기가 나가
자동 밸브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산소 탱크와 질소 탱크 압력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공장장입니다. 운전실에서 수동 개방 가능하지 않습니까?
운전실은 수동 개방 가능합니다. 다만 다른 곳들이 문제입니다.
밸브를 수동으로 개방해야 되는 상황인데 공장 침수로 저는 산소 공장까지는 건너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혹시 플랜트 꼭대기에 밸브 위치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걱정 마십시오, 공장장님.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야, 인마 네가 가긴 어딜 가?
죽지 않고 살아 돌아온 항철.
선배님.
뭐 귀신이라도 봤냐?
괜찮으세요?
죽을 뻔했지. 아이, 암만 중고래도 뽑은 지 3개월밖에 안 된 차인데.
항철을 걱정하던 선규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수동 밸브 작동 한 번 안 해본 놈이 거기가 어디라고. 공장장님, 저 이항철입니다. 밸브는 제가 열겠습니다.
슈퍼히어로의 등장.
파트장님 괜찮으시겠어요?
여기서 저 말고 거기 64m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산소공장 밸브 1800개 어디 어디 있는지 제 머릿속에 다 있다는 거 아닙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난 말렸다. 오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네가 자처한 거야.
제가 이래봬도 이 클라이밍도 오래 했습니다.
얘 봐라, 클 뭐? 우리가 무슨 놀이공원 가는 줄 아냐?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안 그러면 우리 다 죽는 거야.
네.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야, 몽키탄데 안전고리 꼭 걸고! 너 저번 차를 깜빡하면 나한테 죽는 거야. 알았어?
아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선규가 다치진 않을까 걱정하는 항철. 쳐다만 봐도 지릴 것 같은 높이.
공장장님, 이제 플랜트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파트장님, 조심히 올라가십시오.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선배님, 아 왜? 도저히 못 올라가겠냐? 아, 그게 아니라 좀 전에 뭐 터진 소리 못 들으셨습니까? 뭔 소리? 너 괜히 가기 싫으니까. 아니, 아닙니다. 아, 분명히 들었는데. 너 어디쯤 갔는데? 지금 한 반쯤 왔는데. 아! 야, 현성규! 성규야!
황 회장님, 무슨 일입니까?
2022년 9월 한반도를 강타한 초대형 재난, 짧지만 강렬하게 스쳐갔던 그날의 기억. 하지만 그 재난 속에서 우리 대부분이 알지 못했던 어떤 기적이 조용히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영화 데드라인은 그 기적의 실화를 담은 작품입니다. 2024년 11월 6일 대한민국에서 개봉한 이 영화는 단순한 재난 영화가 아닙니다. 직업정신이라는 단어가 이토록 뜨겁게 다가왔던 작품이 또 있었을까요? 고작 85분 러닝타임 속에서 이 영화는 관객에게 묵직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얼마나 진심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을까? 감독 권봉근, 그리고 배우 공승연, 박지일, 정석용, 유승목 등 연기파 배우들이 함께 만든 이 영화는 2022년 태풍 힌남노로 침수된 포항제철소의 복구 과정을 그립니다. 특히 심장처럼 중요한 고로를 7일 이내에 되살려야만 했던 진짜 현실이 중심입니다. 고로가 멈추면 국가 산업 전체가 무너질 수도 있었으니까요. 이 긴박한 데드라인 속에서 평범한 제철소 직원들은 목숨을 걸고 자리를 지켰고 시사 프로그램 PD 오윤아는 그 진실을 밝히기 위해 현장으로 들어갑니다. 그 누구도 눈에 띄는 슈퍼히어로는 아니었지만 그들 모두는 진짜 영웅이었습니다. 특히 이 영화가 감동적인 이유는 단 한 건의 인명사고도 없이 135일 만에 완전 복구를 이뤄낸 기적을 진심으로 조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터뷰 형식의 연출, 과거 회상 장면 등을 통해 차분하고 담백하게 진실을 보여줍니다. 자기 자리에서 묵묵히 할 일을 해낸 사람들, 그 어떤 히어로보다, 그 어떤 드라마보다 더 뜨거운 감동. 그런 사람들이 있었기에 우리는 재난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었구나. 혹시 여러분도 지금 힘든 일을 버텨내고 계신가요? 보이지 않지만 무거운 책임을 짊어지고 계신가요? 이 영화 데드라인은 분명 여러분에게 깊은 위로와 감동을 줄 거라 믿습니다. 재난 휴먼 드라마의 진한 감동을 전하는 영화 데드라인 함께 만나봤습니다.